리 리리리 리리리 리차 리리 리리리 리리리 리차.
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해요. 시집 갈 때 불러달라는 노래예요, 어머니. 제가 할 수 없어서. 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
벌써부터 우네.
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어.
어, 밸런스 딱 맞네.
잊게 될까 두려워져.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?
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이걸로 해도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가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 <laughs> 만날 수 있길.
동훈이가 본인이 결혼하는 날 축가로 노래 불러달라는 아주 오래전부터 정해진 연일지도 너밖에 모를 내가 되었던 그때가.
두려워져 널 안고 있으면 자꾸 욕심이 나 어쩔 수 없는 걸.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걸 너를 사랑하는 걸 다시 널 만날 수
있길.
굳게 닫힌 저 문이 열리면 그때는 널 다시 볼 수 있을까?
잠시 스치듯 만나 운명처럼 비우게 해.
날 꼭
매일 널 꿈꾸겠지만
가득 채운 그리운 만큼
바라는 건 단 하나, 계속 곁에 있어줘.
내 곁에 있어줘.
오, 완벽해. 너무 좋아. 어떡
I saw Wendy's. Where y'all from?
I so. I so. Wendy's. Yeah. No free, no free, free.